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일곱째 인이 띄어졌을 때 이제 일곱 천사가 일곱 나팔을 받게 되고 이제 본격적인 두루마리에 있던 심판이 이제 임하게 됩니다. 첫째 나팔에서는 땅의 삼분의 일이, 그리고 둘째 나팔에서는 바다의 삼분의 일, 셋째 나팔에서는 강과 물샘의 삼분의 일, 넷째 나팔에서는 태양, 달, 별 이런 천체의 삼분의 일이 문제가 생깁니다. 어, 이런 재앙도 누굴 향해 있는 거냐면 자연을 심판하고 자, 자연의 재앙을 주는 것이 아니라 바로 어, 사람에게 향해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독수리가 큰 소리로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화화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하였습니다. 여기서 땅에 사는 자들은 사탄에 속한 자들로 이들에게 화가 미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나팔이 어, 남았으니까 화를 세 번 이제 말한 거죠. 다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첫 번째 화가 땅에 속한 자들에게 이제 미치게 됩니다. 일 절, 이 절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까요, 하늘에서 별 하나가 땅에 떨어졌는데 그 별이 무저갱의 열쇠를, 열쇠를 받아서 무저갱을 열게 됩니다. 어, 여기서 별은 진짜 별이 아닌 걸 알 수 있죠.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다고 하니까, 그리고 열었다고 하니까 진짜 별은 아닌 겁니다. 그럼 뭘까요? 이 별은 천상의 어떤 존재겠죠. 천상의 존재로 어, 혹은 천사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무저갱은 뭘까요? 무저갱은 깊이를 잴 수 없는 어떤 구덩이를 말합니다. 사탄과 귀신들을 임시로 가두어 놓는 지하 감옥 혹은 죽은 자들의 심판을 기다리는 장소 등을 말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거라사 광인을 이제 고치시는 그런 장면이 나오거든요. 귀신 들린 거라사 광인을 고치시는데 그때 귀신들이 예수님께 부탁한 것이 있습니다. 뭐라고 부탁하냐면 무저갱으로 들어가라고 하지 말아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부탁합니다. 그러니까 무저갱은 어, 귀신 같은 그런 악한 영들이 갇혀있는 어떤 곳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보면 사탄이 갇히게 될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무저갱은 사탄과 죽음의 영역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무저갱을 별로 표현되는 천상의 존재가 열쇠를 받아서 열게 됩니다. 그랬더니 큰 화덕에, 화덕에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는 거예요. 화덕에. 화덕에 연기 같은 연기가.
우리로 하면 이제 아궁이에 불을 떼면 이제 연기가 이제 굴뚝에서 나오는 것처럼 그런 연기가 막 올라오고 해와 공기가 그 구멍에서 올라오는 연기로 어두워졌습니다. 연기가 얼마나 많이 났으면 그 구덩이에서 올라오는 연기로 해와 공기가 아주 어두워졌다는 것이죠. 그때 뭐가 올라오냐면 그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져 있는 그때 황충이 나타나는 거예요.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황충이 나, 나타나는 겁니다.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예, 황충은 메뚜기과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메뚜기로 생각하셔도 됩니다. 뭐 메뚜기로 번역한 것도 있습니다. 그 메뚜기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 구덩이에서 이제 연기, 연기가 아주 많이 나와서 어두워져 있는데 메뚜기가 막 올라오는 겁니다. 메뚜기들이 올라오는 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메뚜기들이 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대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 그럼 전갈의 권세가 어떤 권세일까요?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다섯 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의 괴롭게 함과 같더라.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아멘. 전갈에 쏘이면 어떻게 되냐면 통증이 처음에는 따끔했다가 점점 점점 이렇게 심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큰 고통이 이렇게 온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전갈에 쏘여서는 대부분 이렇게 죽을 정도는 아니라고 합니다. 대부분은 뭐 치명적으로 뭐 죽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죽지 않고 큰 고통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갈의 권세를 받았다는 건 어떤 의미냐면 죽일 정도의 권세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큰 고통을 주는 권세를 가졌다는 거죠. 누가 가졌다는 겁니다? 가졌다는 겁니까? 메뚜기 떼가. 메뚜기 떼가 이 구덩이에서 올라오는 메뚜기 떼가 이런 큰 권세를 받았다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이제 고통을 당하게 되는 거죠. 심판받을 이들이 고통을, 괴로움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메뚜기 떼가 막 이런 일을 한다고 하니까 어, 어떻게 메뚜기 떼가 그럴까라고 하는데 메뚜기가 보통 메뚜기가 아닙니다. 우리 칠 절에서 십 절까지의 내용들을 보면요, 여기 보니까 어, 황충들의 모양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대요. 그리고 머리에는 금 같은 관을 썼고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대요. 예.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대요. 그러니까 머리가 좀 길다라는 얘기겠죠. 그리고 이빨은 사자 이빨 같고 구 절에 보니까 호심경 같은 철호심경 같은 호심경이 있고 날개 소리가요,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달려 들어가는 소리 같대요. 또 십 절에 보니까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서 그 꼬리에 다섯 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메뚜기의 모양은 아닌 거죠. 굉장히 무서운 그런 모양의 메뚜기들이 나타나서 이제 공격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이런 고통을 당하게 됩니까? 사 절 말씀, 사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아멘. 원래 메뚜기는요, 풀, 수목, 나무 이런 걸 먹어야 돼요. 그런데 이런 걸 하나도 안 먹습니다. 그러면 누구만 고통을 당하게 합니까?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못한 사람들만. 그러니까 성도가 아닌 이들만 이런 고통을 당하게 한다는 거죠. 땅에 속한 자들, 앞에서 말했던 땅에 속한 자들, 독수리가 말했던 땅에 속한 자들, 사탄에게 속한 자들만 이런 해를 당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가 있는데 그 심판은요, 고통이라는 거죠. 고통. 고통을 주는 심판이라는 거죠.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자들, 또 이 땅에 속해서 땅에 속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들 가운데 심판이 있는데 그 고통, 그 심판 중에는 고통이 있다는 거예요. 고통이. 예. 어, 이들에게는 왕이 있다고 합니다. 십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어로는 그 이름이 아바돈이요 헬라어로는 그 이름이 아볼루온이더라. 예. 이 메뚜기 떼에 왕이 있다는 거죠. 왕이. 왕이 있는데 무저갱의 사자래요. 사자. 사자는 이렇게 사신 같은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 사자를 때로 천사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사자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왕의 명령을 가지고 이렇게 뭔가 수행하는 것들을 이제 사자라고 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사자라고 했는데 그런 사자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무저갱을 대표하여서 어떤 보냄받은 자라는 뜻이 있는 거죠. 그리고 보니까 아바돈, 뭐 헬라로는 아볼로온 이렇게 돼 있는데 파멸, 파괴자 이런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이렇게 보았을 때 무저갱에서 올라온 메뚜기나 황충이나 또 무저갱의 사자는, 그들의 왕인 사자는요, 사탄의 하수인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탄의 하수인들은 이마에 입맞은 성도들은 해할 수 없고 오직 이마에 입맞지 않은 땅에 속한 자들을 괴롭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탄의, 사탄에 속한 자들이 사탄의 수하들에 의해서 공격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을 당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탄이 자기에게 속한 자들을 오히려 뭐 잘 대해주고 오히려 보호해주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사탄은 자기의 것이 되면요, 고통스럽게 한다는 거예요. 아프게 한다는 거예요. 괴롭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도 사탄의 권세 아래 또 죄의 권세 아래 살아갈 때 우리가 더 행복하고 평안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사탄이 우리를 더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한다는 거죠. 우리 인생을 아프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 사탄의 권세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훨씬 좋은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붙들릴 때 사탄이 우리를 해하지 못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제 여섯째, 아, 십삼 절 십사 절 보기 전에 십이 절이 또 지도를 하나 알려주고 있습니다. 지도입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첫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이르리로다. 예, 다섯 번째 나팔이 첫 번째 화였다면 아직도 화 둘이 남았다는 거죠. 아직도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나팔이 남았으니까. 자, 십삼 절 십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넷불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앞에 있는 금제단, 제단이 있는데 그 넷불에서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그 뭐라고 하냐면 나팔 가진 천사에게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라고 이런, 이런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결박된 네 천사가 놓이니까요, 그 년, 월, 일, 시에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한 자들, 어, 자들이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삼분의 일이 죽게 된다는 거예요. 삼분의 일이. 그 계획된 년, 월, 일, 시가 되니까 이제 뭐가 나오냐면 마병대가 나오는데 이 마병대가 이제 삼분의 일을 죽이게 되는 거죠. 마병대의 어, 모습을 좀 보겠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마병대의 수는 이만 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마병대의 수가 얼마, 얼마입니까? 이만 만인데 여기 곱하기 하면 됩니다. 이만 만이니까 얼마죠? 이억입니다. 이억. 예. 이만 이억에 해당하는 그 말들과 말탄 자를 보았는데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 세 재앙 곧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 유황으로 사람 삼분의 일이 죽는다는 거예요.
예, 로마 제국 당시 로마 제국의 힘이 굉장했지만 유브라, 유브라데 강 너머에 있는 파르티아인들은 로마인들에게 두려움을 주는 존재였다고 합니다. 로마 제국은 오래도록 이 파르티아를 정복하지 못했습니다. 기원전 오십삼 년에는 파르티아의 전투에서 패하여서 군단기를 빼앗기도 했고요. 기원전 육십이 년에는 파르티아 왕에게 치욕적인 항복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 세기에 가서야 겨우겨우 로마가 이제 파르티아를 정복하게 되죠. 이렇게 유브라데 강, 유브라데 강 너머의 파르티아 군대는요, 로마인들에게 굉장히 두려움을 주는 대상이었습니다. 이렇게 두려움의 장소인 유브라데에서 수많은 마병대, 마병대가 공격해 와서 삼분의 일의 사람을 죽인다는 거예요. 예, 파르티아 군대의 무서움에 익숙했던 그 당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그 심판의 공포를 느끼게 해주는 것이었죠. 이 마병대의 말들에 대해서 이렇게 또 말합니다. 십구 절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예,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답니다. 입에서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와서 삼분의 일의 사람들을 이제 해쳤죠. 그리고 꼬리는 어떻습니까? 뱀 같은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또한 사람들을 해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뱀은요, 옛뱀, 용 어, 이런 거 관련돼 가지고 사탄을 말하는 겁니다. 사탄. 말들의 꼬리가 뱀 같다는 것은 사탄에게 속한 세력인 것을 나타내주고 있는 거죠. 결국 황충, 앞에서 봤던 메뚜기와 더불어서 이 마병대도 사탄에게 속한 그런 존재로 입맞지 않은 자들, 곧 땅에 속한 자들을 고통스럽게 죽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사탄은 자신에게 속한 자들을 고통스럽게 하고 죽음, 죽음으로 이끈다는 거죠. 이것이 사탄의 모습인 것입니다. 악한 영을 따르고 사탄에게 속한 자로 살아가는 것은 우리를 행복한 길로 절대 이끌지 못합니다. 사탄에게 속하여서 땅에 속한 자로 살아갈 때 결국 패망의 길로 가게 된다는 거죠. 이 땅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죽어서도 또 주님 다시 오실 때 패망의 길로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황충 마병대로 인하여 죽, 죽지 않은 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어떤 모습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죽은 자와 죽지 않은 자들은요, 모두 다 땅에 속한 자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침받지 않은 자들을 말하는 거지 성도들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쨌든 그렇게 땅에 속한 자로서 죽지 않은 자들은 어떻게 될지, 어떤 모습일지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할 일을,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예, 이렇게 극심한 고통을 당하였음에도 남은 자들은요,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더욱 여러 귀신과 우상들에게 절하고 살인, 복술, 음행, 도둑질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이렇게 사탄의 세력에 의해서 고통을 당하지만 여전히 사탄에 속한 행동을, 사탄에게 속한 행동을 버리지를 않는 겁니다. 여전히 우상을 섬기고 여전히 살인을 하고 복수를 하고 음행을 하고 도둑질을 하는 겁니다. 사탄이 좋아하는 사탄에 속한 행동, 그 행동으로 일관하는 거죠. 하나님을 거부하는 자들은 그로 인하여서 고통을 당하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어둠을 선택하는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그들이 어두우니까 빛을 싫어하는 거예요. 빛을 멀리하는 거죠. 그래서 어둠을 더 따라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나팔의 내용을 보았습니다. 땅에 속한 자들에게 있을 심판을 보았는데, 첫 번째는 이 메뚜기 떼에 의해서 고통을 당하는 거였고, 두 번째는 삼분의 일이 죽음을, 죽임을 당하는 그런 심판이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심판이 일어난 거죠. 땅에 속한 자들, 하나님께 속하지 않고 어둠에 속한 자들. 이 계시록에는요, 완전 이분법이에요. 인을 받지 않은 사람이 아니면 인을 받은 사람이고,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사람이면 사탄에 속한 자라고 이렇게 딱 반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우리는 뭘 좀 생각하게 될까요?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친구들, 이웃들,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우리의 사랑하는 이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들도 주님 앞에 속한 자로, 하나님 앞에 속한 자로, 인 맞은 자로, 하나님 편에 속한 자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하나 기억할 것은 이 심판에서 인 맞은 자, 성도들은 제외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 마지막 그 심판에서 우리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담대히 두려움 없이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예, 아직 기회가 있을 때, 아직 심판의 날이 이르기 전에 우리의 형제, 자매, 배우자, 부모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땅에 속한 자로 살아가지 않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속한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기 원하고요. 또 어제 밤에 이제 갑자기 이 비상계엄이 막 선포되었다가 아침에 갑자기 이제 그것들이 해제되긴 했지만 아, 굉장히 혼란스러움이 우리나라에 갑자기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우리나라가 잘 안정되도록, 그래서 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정의가 있는 땅이 되고 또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랑이 있는 땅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또 아픈 환우들을 위해 기도할 때 우리 박부기 장로님, 김봉자 권사님, 신영철 집사님, 김남희 집사님, 정갑진 집사님, 또 김사멸 장로님, 유재수 성도님, 그리고 신수진 간사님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시도록 기도하시고, 물질 어려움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마음의 어려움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관계 어려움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시도록 이 시간 간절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나님 우리를 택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길을 지금도 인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두려움 없이, 아버지 걱정 없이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 맡기며 나아가오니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직도 사탄에 속하여서 소, 사탄에 속아서 여전히 어둠 속에서 살아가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거부하며 살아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 앞길 가운데 고통이 있을 것이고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회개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맛보는 은혜가 하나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가 혼란스럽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주여 긍휼히 여겨 주셔서 이 땅에 다시 정의가 세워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사랑이 회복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땅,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땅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하나님들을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고쳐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장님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권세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집사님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도우신 은혜로 말미암아서 날로 날로 회복되고 좋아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보신 은혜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에다 어려움 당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기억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 어려움에서 하루속히 놓임받게 도와주시고 마음의 어려운 성도를 기억해 주셔서 마음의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관계 어려운 성도를 기억해 주셔서 관계 회복되는 역사가 아버지 하나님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만져 주시옵소서. 원하는 주님께 부탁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인쳐주셔서 마지막 심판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또 우리에게 영원한 삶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심을 기억하며 담대히 살아가는 우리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안타까운 것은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가족들, 또 이웃들, 친구들이 있습니다. 주님, 저들을 기억해 주셔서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속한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하나님 혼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다시 이 땅에 공의가, 하나님 정의가 바로 세워지게 도와주시고 또 사랑으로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땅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정결한 땅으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픈 성도들 하나님 회복하여 주시고 또 물질에 또 마음에 여러 어려움 속에 있는 성도들 기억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온전히 의탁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